자두야, 오늘 날씨가 좀 춥네. 비는 그쳐서 하늘은 깨끗한데 자두야 추워. 햇빛이 참 나 따뜻해요. 자두가 엄마 보러 갈 건데. 그지? 엄마하고 형님인데 가보자. 오늘 날씨가 추워서 오늘 안 되겠고. 그지? 알았지? 그랬네. 아침은 먹었고 우리 자두. 자두 할매 간다. 싫지. 마루 그 끝에 안 추워요. 뭘 보노 세진이는.
아, 뭐, 월요일 날, 토요일 날 다 하는. 네. 네. 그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도 그 생각을 안 해본 건 아닌데, 그것도 자주 하는 자동화만 하고, 만약에 할 사람이 그렇게 그것도
어? 사랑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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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, 밥 먹으러 가자, 사랑아. 사랑아, 밥 먹으러 가자.
소라 먹어. 소라. 이쁜아, 밥 먹어. 이쁜아, 여름아, 이쁜이하고 잘 놀아.
호랑아, 밥 먹어, 이리 와. 어?
오바마 빠빠마 할매 할매 할매야 이리 와. 할매 간다. 오바마 빠빠 먹고 있어. 괜찮아. 날씨 뜨시면 보내줄게. 내일이라도 햇빛만 나면 할매가 애기인데 보내줄게. 밥 먹어. 괜찮아 괜찮아. 빨리 밥 먹고 해.
어, 여름이 아니네. 누구세요, 당신은? 어? 누구세요? 어디서 왔어요? 어? 니는 귀가 안 잘렸네. 어느 동네에서 왔어요? 보자, 귀가 잘렸나? 별 표가 없네. 밥 먹어. 얼른 가. 얼룩씨. 니 젖소 해야 되겠네, 젖소. 귀가 잘린 것 같기도 하고, 젖소. 빨리 먹어. 이리 와, 먹어. 간다, 할매 간다, 먹어. 겁내지 말고. 이거 밥 많이 갖다 놨으니까 빨리 먹어. 아무도 안 오네. 밥 먹어. 할매가 간다.
단풍이 왔어? 단풍이 빨리 먹어. 단풍아, 먹어. 단풍이 많이 먹고 빨리 들어가. 춥다. 많이 먹고 들어가. 춥다. 빨리 들어가. 응? 그 이제 그렇죠. 할매 집에 며칠 있자. 오바마, 할매. 아유, 우리 오바마 예쁘다. 그리고 있어, 있어. 걱정하지 말고 있어. 엄청 춥다. 할매 나가보니까 너무너무 추워. 아이고, 우리 오바마 착하다. 아빠도 많이 먹고 밤에 빠빠 먹게 조금 할매가 더 갖다 줄게. 물도 먹고 똥은 여기서 싸. 응? 알았지? 알았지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우리 오바마 착하다. 며칠만 있자. 아이고, 오바마 뭐 걱정되는 거 있어? 응? 걱정하지 마. 알았지? 날씨만 뜨시면 나가자. 보자, 저 자두는 뭐 하는 거 보자. 자두야? 자두 어디 갔어? 도망갔어? 자두 어디 갔노? 아이고, 우리 자두 인디 가볼까? 자두는 빠빠 있고 우리 자두는 꼭꼭 어디 숨었어요? 그 이모야 있다고 겁이 내서 그랬어? 이모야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거꾸로 해줄까 그러면? 응? 이모야 안 보이게 해줄까? 응? 알았어, 이모야 안 보이게 해줄게. <laughs> 자두? 자두? 이모야가 들어와서 무서워? 응?
없어? 나와 괜찮아. 그냥 안에 들어가. 다 냈네. <laughs> 오바마, 오바마, 오바마 맞나? 오바마 왜 그리 살이 찌냐? 응? 오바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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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멍 때리고 있어? 응? 오바마, 오바마 할매, 오바마 할매. <laughs> 날씨 뜨시면 할매가 보내줄게. 응? 이제 빠빠 많이 먹었으니까 나중에 밤에 또 배고프면 이거 먹어. 알았지? 응? 할매 나중에 자기 전에 또 한 번 더 올게. 먹고 있어. 할매 나올게 또. 구두야, 나중에 할매 또 올게. 있어.